대한민국 방위산업이 세계 무기체계의 기준을 다시 썼다. 국방과학연구소 ADD는 극비리에 개발해온 스크램제트 기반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의 시험 발사에 성공했으며 그 사거리는 1000km 이상, 최고 속도는 마하 7에 도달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는 미국, 중국, 러시아 등 소수 국가만이 개발에 성공한 극초음속 무기 기술을 한국이 독자적으로 확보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번 시험 발사는 충남 안흥 종합시험장에서 이뤄졌으며 탄도형이 아닌 순항형 구조의 미사일이 해상 목표물에 정확히 명중하는 장면이 고속 열영상 장비에 포착되었다. 특히 마하 5 이상에서는 공기 저항과 마찰열로 인해 비행 안정성이 급감하는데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은 고도 30km 상공에서 스크램제트 엔진이 정상 점화되어 안정적인 활공 단계에 진입했고 이후 목표 구역까지 오차범위 3m 이내로 타격에 성공했다. 이 미사일은 기본적으로 공대지, 지대함, 함대지 운용이 모두 가능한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으며 전자전 회피 능력을 위해 저고도 회피 비행과 경로 변경이 가능하다. 특히 인공위성 연동 GPS 유도 외에도 종말 단계에서는 영상 기반 목표 인식 시스템이 탑재돼 전자교란 상황에서도 자율 유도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이 핵심이다. 미사일의 추진 체계는 1단 로켓 부스터로 초기 추진을 확보한 뒤 2단 스크램제트 추진으로 고속 활공 구간에 진입한다. 이 스크램제트 엔진은 순수 국산 기술로 제작되었으며 ADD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라이그넥스원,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공동 참여해 개발했다. 엔진은 수평 흡입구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극한 고온에서도 고속 연소를 유지할 수 있도록 특수 열차폐 소재가 적용되었다. 이번 시험은 단일 비행이 아닌 6해 0 3축 환경모의 전장 시나리오에서 동시에 이뤄졌다는 점에서 국제적 주목을 끌고 있다. 지상 발사형은 철매산 발사대를 개조해 운용되었고 함정 탑재형은 세종대왕급 이지스함의 수직 발사대, 브레스와 호환되는 구조로 설계되었다. 또한 공대지형은 FA-50 블락 2, 향후 KF-21 전투기와의 통합 운용을 염두에 두고 개발 중이다. 무엇보다도 이번 시험에서 주목되는 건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이 전략 핵심 자산의 선제 타격 수단으로도 분류된다는 점이다.
탄도미사일보다 훨씬 낮은 궤도로 날며 요격이 극도로 어려운 데다 목표 접근 직전까지 방향을 수시로 바꿀 수 있어 기존 방공망으로는 탐지가 어렵다. 이는 kill chain 체계에서 탐지 판단 타격까지 걸리는 시간을 5분 이내로 줄일 수 있다는 뜻이다. 미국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서 선도국가지만 최근까지도 실전 배치에 성공하지 못했고, 러시아는 치르콘을 운용 중이지만 정밀도 면에서 문제가 제기되고 있다. 반면 이번 한국의 시험 발사는 정밀도와 안정성, 속도, 범용성까지 확보하며 기술 완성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시험 직후 에이드는 현재 개발된 극초음속 미사일은 실전 배치를 위한 마지막 단계에 있으며 2026년까지 양산체계에 돌입할 계획이라 밝혔다. 국방부는 해당 무기체계를 한국형 3K 체계, kill chain, 캠피알, KMD의 주축으로 지정하고 전략적 억제력 강화를 위한 독립배치 계획을 수립 중이다. 국내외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미국 방산 전문 매체 디펜스 뉴스는 한국이 극초음속 무기에서 드디어 문턱을 넘어섰다. 동맹국 중 가장 빠른 진입이라며 특히 공군해군 지상군 통합 운용이 가능한 플랫폼을 개발한 것은 나토 회원국들조차 갖추지 못한 역량이라 평가했다. 중국과 일본은 비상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중국 국방부는 한반도의 무기 기술 변화가 동북아 안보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며 정보 수집 강화를 지시했으며, 일본은 국회 안보위에서 극초음속 대응 방어 체계를 긴급 논의했다. 국내 방산업계는 이번 성과를 계기로 수출 가능성도 높아졌다고 보고 있다. 특히 UAE, 폴란드, 호주 등 기존 무기 수출국 외에도 극초음속 미사일 공동 개발 및 판매를 타진하는 국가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다. 한화 관계자는 현재 수출형 버전은 사거리 조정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일부 국가와는 초기 논의에 착수했다고 밝혔다. 국방기술품질원에 따르면 이번 극초음속 미사일은 탄두무게 약 500kg, 사거리 약 1200km, 비행고도 30-50km, 비행속도 마하 5.57 수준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GPS, INS, 영상 센서 복합 유도 기술이 적용됐다.
탄두는 침투형 고폭탄, 탄소열탄, EMP 장비형으로 다양화 가능하며 필요시 전술핵 탑재를 위한 구조적 확장성도 갖추고 있다. 군 관계자는 이번 성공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서 한국이 독자적인 선제 타격 능력과 지역 내 전략 억제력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의미라며 북한뿐 아니라 주변국의 고속 무기체계에 대한 실질적 대응 수단을 확보한 셈이라고 평가했다. 이와 함께 청와대와 국회는 이번 성공에 대해 별도 브리핑을 요청했으며 여야를 막론하고 국방 자주화의 상징적 사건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일부 국회의원은 기재에 한국은 단순한 수출형 방산국가를 넘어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무기 선도국이 되었다고 언급했다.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의 등장으로 인해 향후 동북아시아 군사구도는 큰 변화를 맞이할 것으로 보인다. 일본의 F-3 개발, 중국의 DF-17과의 기술 비교, 미국의 M-183 RW 프로젝트 대비 평가 등 다양한 비교 분석이 이미 군사 싱크탱크를 중심으로 진행 중이다. 무엇보다 이번 시험이 공개적으로 진행된 것이 아니라 군관 학계의 극소수만 참여한 상태에서 보안 유지와 함께 추진됐다는 점에서 향후 추가 공개될 정보에 대한 기대감도 크다. 향후 해상 이지스함에서의 실사 발사, 항공기 탑재 버전의 고공 투하 시험, 지하 벙커 타격형 탄두 실험 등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는 실질적 전술 배치를 위한 마지막 수순이다. 대한민국은 이제 극초음속 무기 시대의 문을 열었고 마하 7이라는 속도와 정밀도로 세계 최상위 수준의 전장 우위를 확보한 셈이다. 단순한 방어가 아닌 억제와 대응, 그리고 선제 작전까지 가능한 이 기술은 한국군의 전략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